요한복음 12장 35절에서부터 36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두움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바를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아멘. 오늘은 빛 되신 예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이 사도 요한은 로고스로 오신 예수를 설명하고자 <clears throat> 빛을 비유로 언급했습니다. 그 요한복음 1장 4절에도 보면 그 빛이라는 얘기가 나오죠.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이 표현이 <clears throat> 로고스의 그 속성 중에서 빛의 속성이 내재하기 때문에 그 빛이란 단어가 로고스를 어느 정도 설명해 줄 수 있을 뿐입니다. 사도 요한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렇게 요한일서 4장 8절에 얘기했죠. 그렇게 정의했다고 그래서 사랑이 곧 하나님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빛이란 로고스로 오신 예수님의 속성과 사역의 의미를 설명해주는 하나의 수로일 뿐입니다. 우리는 이 수로를 통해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빛이 되신 예수님에 대해 알기 위해서 빛의 기능을 알아야 하죠. 나아가서 빛의 기능을 알므로써 빛의 자녀된 성도의 삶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빛이 지닌 기능을 세 가지로 구분해 보므로 그 빛을 우리의 삶에 적용시켜 보는 것이 어떨까요? 첫째, 빛은 어둠을 이깁니다. 흑암을 이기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첫째 날, 본래 천지는요 흑암에 둘러싸여 있었어요. 이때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명하심으로 빛이 창조되어서 빛과 어둠이 구분되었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세상은 이 어둠의 권세를 잡은 사단으로 인해 신음 중에 있었습니다. 어둠을 어둠으로 대처할 수는 없어요. 어둠을 어둠으로 대항할 수가 없죠. 어둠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빛이 나타나는 거죠. 예수님은 빛으로 오셨으므로 어둠의 세력인 사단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도 여호와 하나님을 빛으로 알았죠. 그 미가서에 보면 나의 대적이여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다, 그게 고백하고 있죠.
이 다윗의 삶은요, 흑암의 세력과의 연속적인 투쟁이었다고 볼 수 있어요. 지금도 똑같죠. 우리가 이 사건이 일어나면 그걸 잘 봐야 돼요. 찰리 커크를 저격한 그것도 영적으로 한번 보세요. 예. 이 세상에는 각종 이념과 사상을 그것을 영적으로 보는 눈을 뜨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한테 주셨죠. 그 말씀에 남자와 여자가 창조했죠. 근데 남자와 여자가 또 딴 게 있다. 그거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신 말씀을 잘 보시고 그거에 반대대로 하는 것은 영적으로 대적하는 거죠. 그게 바로 흑암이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그래서 요한복음 8장 11절에 뭐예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따라가라는 거죠. 이사야 선지자도 뭐라 그랬어요? 60장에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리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열방은 네 빛으로 열방은 비치는 네 영광으로 나오리라. 다 그쪽으로 온다는 거죠. 우리가 어둠을 이기는 이 빛을 아주 명심하셔야 돼요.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 빛은 넘어지지 않게 해요. 우리를 실족하지 않게 해요. 소경은 자기 자신을 인도하는 자가 없으면 실족하죠. 그러니까 빛이 없으면 안 되는 거죠. 이 요한복음 1장 5절, 6절, 9절, 10절 쭉 보면요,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어떻게 해요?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이름은 요한이라. 저가 증거하러 왔는데 뭘 증거하여? 곧 빛에 대하여 증거하여 모든 사람이 자기를 인하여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려 함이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지었는데 그분이 또 오셨는데 세상은 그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면요, 뭐라 그래요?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그의 나라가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이는 너희를 어디서요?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니, 어두운 데서 있었는데 우리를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 바로 예수님이잖아요. 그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셨다는 것, 빛으로 오셨다는 그분을 선전하게 하려 하십니다. 그거 하라고 우리를 불러내셨다는 거죠. 이 시편 기자도 뭐라 그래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그러니까 주님이 인도하시는 거예요. 빛을 따라가는 거죠. 우리의 삶은 빛을 따라가야 돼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로마서 13장 12절에도 밤이 깊고 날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갑옷을 입으라는 거예요. 갑옷을. 빛은 또 한 가지를 해요. 뭐예요? 승리할 수 있도록 해줘요. 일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 땅에 추수를 할 때가 됐는데 비가 와요. 깜깜해요. 그러면 어떻게 그거를 추수를 할 수가 있어요? 추수할 것이 많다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추수는 일기가 좋을 때 해야 돼요. 해가 쨍쨍 나고 좋을 때. 비 오는 날이나 밤이 되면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이 지금 거의 추수할 때가 됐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세요? 추수할 때가 됐다. 재림 나팔을 불며 오실 때까지 바로 이걸 추수를 해야 되는데, 세상에는요, 우주적 종말이 있고 개인적 종말이 있어요. 우주적 종말은 이 세상이 지금 다 망해버리는 거죠. 예. 어떤 사람들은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그리고 이제 3차 세계대전이 곧 온다, 그러고 이제 말을 하는데, 그때 되면 이제 우주적 종말이 올지도 모르죠. 그러니까 우주적인 종말은 우주적 추수가 되는데, 우리가 그거 오기 전에 우리 개인적인 종말 있잖아요. 사람들은 이 우주적 종말을 많이 생각하고 자기 개인 종말은 생각 안 해요. 그냥 지나치는 거죠. 개인적으로 죽어서 하나님 앞으로 가는 날까지가 개인적인 종말인 거예요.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빛으로 믿습니까? 믿고 계신다면 우리는 끊임없이 이 어두움을 이기며 실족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고 계신지 한번 눈을 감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은요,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뒤돌아보면 항상 아쉬움이 남게 되죠. 우리 삶의 이정표는요, 빛 되신 예수님을 얼마나 열심히 믿었느냐 하는 데서 출발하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느냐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은 끝이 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오래 살고 장수를 했을지라도 이 출발점과 목적지가 엉망이 되어 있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어두운 가운데서 부르신 것은 이 두 가지 어두움을 이기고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실족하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동시에 열심히 일하게 하시기 위함이에요. 여러분은 이 이정표를 따라 전심전력으로 생활함으로써 정말 추수가 끝나는 날, 뭐 개인적인 종말이든 우주적인 종말이든 그때까지 주님께 칭찬받고 또한 상급도 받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우리를 택하신 족속으로 택하신 것, 왜요? 어두운 데서 불러내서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이유가 우리가 비록 찰리 커크 같이 막 진짜 전 세계로 다니면서 할 수는 없을지라도 우리가 가지고 살고 있는 그 지역에서 우리가 그 이야기를 계속 선전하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너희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목적은 바로 그거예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일도 하고 공부도 하고 돈도 벌고 모든 것을 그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이 목적을 잊어버리면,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 그것을 잊어버리면 우리는 길을 잃게 되는 거죠. 그러한 모든 방법이 이 성경 안에 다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보는 것도 바로 그 성경 안에 다 있어요. 하나님이 하라는 것, 하지 말라는 것 다 있잖아요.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것도 다 있잖아요. 길을 환하게 비춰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읽으시면서 정말 이 빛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이 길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에 비교해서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을 영적으로 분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모든 일 그 중에 이 하나님의 말씀에 빗대서 진짜 빛과 흑암을 구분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말 충성된 삶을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빛 되신 예수로 오신 이 예수님을 우리가 정말 영접하고 그분을 우리가 구세주로 정말 모시고 이제 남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정말 그 빛 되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따라가서 항상 빛 속에서 거하는 그런 삶을 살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증인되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